우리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할까? 모히또, 유명한 칵테일이죠. 그 외에도 피냐콜라다, 블루 하와이 등 달콤한 칵테일의 베이스가 되는 술, 바로 럼입니다. 지금이야 칵테일이지만 과거 럼의 이미지는 지금과 정반대였습니다. 나 배 좀 타봤다 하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손에 들고 있었던 럼. 럼은 뱃사람들의 시그니처 술로 자유, 낭만, 가오를 담은 역사 깊은 술입니다. 럼은 어쩌다 뱃사람의 상징이 되었을까요? 자, 사람들이 바다 위를 누비던 그 시절, 대항해 시대로 떠나볼까요? 당시는 식민지와 삼각무역이 시작되면서 유럽에 설탕이 대량 공급되고 있었는데요. 영국령 자메이카 섬을 중심으로 넘쳐나는 사탕수수의 폐기물을 이용한 싸구려 술이 등장합니다. 영국 데번셔 지방의 방언으로 흥분을 뜻하는 rumblion의 앞 글자를 따 럼이라고 불렀죠. 럼은 누구나 간단하게 만들 수 있었고 와인보다 부패 속도가 느렸으며 괴혈병 예방 효과까지 있는데 저렴하기까지 했으니 뱃사람들 손엔 럼 하나씩 끼고 있는 게 국룰이 되어버렸어요. 거기다 알코올 도수가 높아 지루하고 적적한 항해를 알코올로 흠뻑 적셔주는 것은 덤이었죠. 럼에 관련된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데요. 영국 해군이 수병들에게 비싼 맥주 대신 저렴한 럼을 보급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럼은 독한 술이었기에 버논 제독은 수병들의 건강을 생각해 럼을 4배의 물에 희석해서 나누어 주라고 지시하죠. 하지만 독한 술에 익숙한 수병들은 그를 비난했습니다. 버논 제독이 입고 다니는 그로그의 외투를 비하하는 뜻으로 올드 그로그라는 별명을 붙여버렸죠. 그로그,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나요? 맞습니다. 럼에 물탄 칵테일을 그로그라고 부르죠. 또 권투에서 심하게 맞고 비틀거릴 때를 그로기 상태라고 하는데 이것 또한 럼을 과음한 상태에서 나온 말이고요. 싸구려 술집을 뜻하는 그로그숍도 여기에서 나왔죠. 럼은 암울했던 서구 제국주의 시대에 탄생하여 수많은 사람과 역사를 거쳐왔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럼은 뱃사람의 술로 남아 자유를, 용기를, 낭만을 떠올리게 하죠. 그러니 힘든 걸 잊고 싶은 날엔 럼이 딱 아니겠어요? 달콤함은 덤이고요. 럼 칵테일 한 잔으로 힘든 일 다 털어내길 바라며 마지막으로 한마디. 럼주는 견말이라 럼이라고 표현해야 합니다. 오늘 지식은 맛이 어떠셨나요? 맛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